수요일인 오늘 하늘이 잔뜩 흐린 가운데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울산에는 사흘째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은 그나마 많은 양의 구름이 해를 가리면서 더위가 조금 덜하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낮 최고 기온은 31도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부울경 지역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정체전선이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우리 지역에도 영향을 주는 건데요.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 사이 울산에 5에서 40mm가량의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오후부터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동남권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현재 부산의 기온은 27도, 경주와 울산, 양산은 28도, 포항은 29도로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났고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30도, 울산과 경주, 양산이 31도, 포항은 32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당분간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다만 낮 최고 기온은 33도까지 오르는 날들이 많아져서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